한 걸음 두 걸음 콩콩콩.
한 걸음 두 걸음 콩콩콩.
종달새 이모 결혼식장은 아직 멀었어요.
이제 거의 다 왔단다.
결혼식 정말 기대돼요. 신부가 된 종달새 이모는 얼마나 예쁠까?
엄마랑 같이 신랑 신부의 결혼을 축하해드리자.
네!
짠! 이야. 결혼식 준비 끝!
언니, 우리 혹시 빠뜨린 건 없겠지?
꽃장식, 조명, 반지까지 모든 게 완벽하다고.
내 걸음 내 걸음 종종종.
어머, 꺼병이들 왔구나.
안녕하세요. 결혼식장이 정말 예뻐요.
우리 막내한테 최고의 결혼식을 만들어주려고 준비를 많이 했거든.
아, 화동이 빠졌잖아.
그래 그래. 최고의 결혼식을 위해선 화동이 꼭 필요하지.
화동이요?
화동은 신랑 신부가 행진할 때 꽃을 뿌려주는 아이란다.
신랑 신부가 앞으로 행복하길 빌어주면서 둘의 앞길에 예쁜 꽃을 뿌려주는 거야.
<laughs> 둘이랑 셋째가 화동을 맡아주겠니?
네, 좋아요.
둘이랑 셋째만요.
마지랑 꽁지한테도 아주 중요한 부탁을 하려고 했단다.
자,
이게 뭐예요?
이 안에 신랑 신부의 소중한 결혼 반지가 들어있어.
우와.
마지랑 꽁지가 잘 갖고 있다가 신랑 신부에게 전해줄 수 있겠니?
저희한테 맡겨만 주세요.
신랑 신부 입장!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예쁘다. 우리 막내 정말 예쁘네.
응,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일 거야.
그렇게 조금 뿌리면 어떡해. 나처럼 많이 뿌려야지. 나도 많이 뿌릴 수 있거든.
앞이 안 보여.
맞아요. 반지 잡아라! 놓치면 안 돼! 결혼식엔 반지가 꼭 필요하다고!
우리가 잡을게!
내가 잡아! 아우!
아이고.
자! 내가 잡을게! 언니들, 이런 것까지 준비한 거야?
어? 정말 환상적인 결혼식이네.
이런 결혼식은 처음이야.
반지를 이렇게 멋지게 전달해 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정말 고마워.
언니들이 최고의 결혼식을 준비해준다고 했잖아.
우리 아가들 덕분에 더 멋진 결혼식이 됐구나.
신랑 신부는 서로에게 반지를 끼워주세요. 이로써 두 종달새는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행복하세요. 많이 피었네. 아, 그러지 말고 공놀이 하자. 누나, 이것 좀 봐. 뭔데? 뭐 하는 거지? 꿀을 따나 봐. <laughs> 마지막! 간다. <laughs> 괜찮아, 꿀벌들아? 응, 고마워.
우와, 꿀을 엄청 많이 땄네.
응, 여왕님을 위한 꿀이야. 티파티에 필요하거든. 티파티라고? 응, 좋아. 특별히 우리 티파티에 초대할게. 응, 어서 우리 따라와. 우와, 정말?
여기가 파티장이야. 우와, 귀엽다.
여왕님 납시오.
여왕님?
여왕님을 배웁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여왕님.
안녕하세요, 여왕님.
너희들은 누구냐?
여왕님, 가방이들이.
그래. 그대들이 우리 꿀벌들을 구해줬다고 크나큰 고마움을 표한다.
뭘요?
자, 티파티를 시작하겠노라. 티파티를 시작하자. 응?
우와, 꿀맛이야. 엄청 달콤해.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아,
꺼병이들아, 차는 그렇게 마시면 안 돼. 어? 그럼 어떻게 마셔?
티파티는 지켜야 할 예절이 있단다.
그게 뭔데요?
자, 나를 따라해보거라. 찻잔을 들 때는 바른 자세로 천천히. 소리를 내지 말고 우아하게.
너무 어렵다.
<laughs> 잘하는구나.
재미없잖아. 어떡해! 여왕님! 어떡하면 좋지? 그래, 이거야. 야! 도와줄게! 멈췄다! 괜찮으세요?
아휴,
괜찮으세요?
말도 안 돼. 우리 티파티가 엉망진창이 돼버리다니.
죄송해요.
아니야, 둘이야. 얼굴에 꿀이 묻었구나.
어디에요?
내가 닦아주마.
그럼 나도.
어?
우리도 들어갈래. 그럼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저희도 같이 놀아요. 꿀속으로 랄랄라 풍덩풍덩 랄랄라 신나게 놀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꿀벌티 파티.
다 같이 즐기는 티파티가 우리의 새로운 전통이 된 것을 선포하노라.
만세! 여왕님 최고예요! 굴러라 굴러 굴렁새야.
재주님 굴렁새 나가신다.
얘들아, 간식 먹자.
간식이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먹으렴.
우와, 호박죽이네.
아, 뜨거.
맛있어. 진짜 달콤해.
어? 둘이는 왜 호박죽을 안 먹을까?
안 먹을래요.
호박죽 말고는 엄마가 따로 챙겨온 간식이 없는데.
호박죽 싫어요.
호박죽이 얼마나 맛있는데. 난 두 그릇도 먹을 수 있는데.
그럼 이따 배고프면 한번 먹어봐.
네. 배고파서 그런가 잠이 안 오네. 그래도 호박죽은 안 먹을 거야.
호박아, 거기서!
이게 무슨 소리지? 어, 호박이잖아!
호박이 멈췄다!
정말 다행이야.
우린 호박벌이야. 도와줘서 고마워.
안녕, 난 둘이야. 근데 이렇게 큰 호박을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
마을로 가져가는 길이야.
얼른 가요. 늦겠어요.
영차, 영차,
영차.
꿈쩍도 안 하네. 모두들 기다리고 있을 텐데.
저기, 내가 도와줄까? 자.
우와, 굴러간다! 야호!
이쪽이야.
다 왔다. 저기가 호박벌 마을이야. 호박죽 축제를 열어봅시다. 호박죽 축제를 열어봅시다. 호박죽 축제를 열어봅시다.
솥은 준비됐고 이제 호박만 넣으면.
저희 왔어요. 둘이가 우리 마을에 호박 가져오는 걸 도와줬어요.
반가워, 호박벌들아. 고마워, 둘이야.
우와, 엄청 큰 호박이야.
그런데 이 호박으로 뭐 하려고 그래? 호박죽을 만들어서 다 함께 나눠 먹는 축제야. 호박죽? 둘이야, 혹시 호박죽 요리하는 것도 도와주면 안 돼? 나는 그만 가봐야 하는. 주걱으로 휘휘 저어주기만 하면 돼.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여기에 달콤한 꿀을 부으면 호박죽 완성이야.
우와! 정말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어.
자자, 둘이 양이 축제의 시작을 외치는 건 어떨까요?
우와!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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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그럼 호박죽 축제를 시작합니다.
야호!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호박죽은 처음이야.
다들 정말 맛있게 먹네.
우와, 맛있어. 한 그릇 더 주세요.
호박죽 정말 맛있잖아. 우와, 달콤해. 한 그릇 더요.
우리 아가들 잘 자고. 둘이가 어디 갔지?
다들 일어났네.
둘이야, 어디 갔다 왔니?
호박마을에서 놀다 왔어요.
호박마을?
응. 엄마, 아까 남은 호박죽 어디 있어요?
아, 그거? <laughs> 여기.
우와.
누나, 호박죽 싫어하잖아.
나 이제 호박죽 정말 좋아해. 아, 행복해.
둘이야, 한 입만 먹으면 안 될까?
한 입만.
한 입만.
남극에 도착했다! <laughs>
여기가 펭귄이 사는 남극이구나.
얘들아!
펭귄아!
너희들 진짜 와줬구나. 아빠, 제 숲속 친구들이에요.
오, 우리 아들의 생일 파티에 와줘서 정말 고맙다.
펭귄 생일 파티에 저희가 빠질 순 없죠.
오, 드디어 우리 아들을 위한 파티가 시작되는군.
어서 가자, 얘들아! 어? 가재 선장님은 안 가세요?
난 아무래도 비행기를 고쳐야겠어.
그럼 저희 다녀올게요, 선장님.
펭귄아! 우와! 얼음 케이크 멋지다.
<laughs> 날아와, 얘들아.
정말 신난다. 팡팡팡팡이 팡팡 팡팡팡팡이 팡팡 팡팡팡팡이 팡팡
신나는데!
꼬마 펭귄의 생일
팡팡팡팡이 팡팡 함께 축하해 팡팡.
어서 촛불을 꺼, 펭귄아.
잠깐! 그 전에 소원을 빌어야지.
내 소원을 꼭 이뤄주세요. 후, 후.
생일 축하해, 펭귄아. 그런데 무슨 소원 빌었어?
내 소원은 세계 여행을 떠나는 거야.
멋지다.
하지만 아들, 헤엄을 쳐서 세계 여행을 하면 너무 오래 걸리잖니. 아빤 우리 아들이랑 그렇게 오래 떨어져 있을 순 없어.
아빠. 그래도 전 꼭 세계 여행을 떠날 거예요.
우와! 이거 펭귄 선물이에요?
아차! 우리 아들 생일 진심으로 축하한다.
<laughs> 고마워요.
우리도 준비한 게 있지. 짜잔! 생일 축하해, 펭귄아!
우와, 이게 뭐야?
숲에서 가장 멋진 도토리 팽이라고. 자, 이렇게 돌아라, 도토리 팽이!
내가 잡을게.
꽁지야!
자, 이걸 타고 가자.
아이들을 부탁해요.
이런, 프로펠러가 안 돌아가잖아. 프로펠러를 돌릴 수 있는 물건이 필요한데.
가재 선장님, 피하세요!
에? 에? 프로펠러가 돌아간다! 으아!
다들 걱정 마라. 이 아저씨가 살려주세요!
제가 비행기를 멈춰볼게요.
정말 잘했다, 우리 아들.
아빠, 바로 이거예요. 이 비행기를 타고 가면 세계 여행을 빠르게 다녀올 수 있다고요.
어? 아빤 잠시라도 우리 아들이랑 떨어져 있기 싫다고.
아빠.
그럼 아저씨도 같이 비행기를 타고 세계 여행을 하면 되겠네요.
응? 아? 오호! 그래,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아들아, 같이 세계 여행을 떠나자!
아빠, 제가. <laughs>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